어우, 예, 넘어졌죠. 굉장히 아플 것 같은데 이게 아이들의 놀이터로 지금 겨울에 썰매장으로 아이가 지금 썰매를 타고 이렇게 내려오는데 여름이면 이렇게 변합니다. 아까 썰매를 탔던 이곳이 밭이죠. 네, 안녕하십니까. 통일만 생각하고 통일을 사랑하는 통생통사 강동완 TV입니다. 오늘 보실 영상은 북녘 마을의 한 가정집입니다. 그 가정집 안을 찍었으면 더 좋았겠지만 바깥에서 찍기에는 한계가 있었는데요. 마침 북중국경을 가는 길에 자전거를 타고 오는 북녘의 여성을 봤습니다. 그런데 그 여성이 어디를 갈까 쭉 추적을 하다 보니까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었는데 그 집에 그 여성을 반겨주는 자녀들이며 또 남편이 있었습니다. 한적한 시골 마을에 벌어지는 집안의 풍경, 그리고 그 같은 장소가 어떻게 계절마다 달라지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성이 자전거를 타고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이 여성이 어디를 갈까 궁금해서 한번 따라가 봤습니다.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이 여성이 아까 길에 와서 여기가 지금 문인데 안으로 들어온 겁니다. 들어와서 짐들을 가지고 지금 집 안으로 들어가죠. 딸로 보이는 아이도 엄마 따라서 들어갔는데 아이가 완전 조그마한 아이인데 빨가벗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 부엌에 사람들이 보이죠? 부엌에서 뭔가 작업을 하고 있는데 남성이 이제 나와서 아이에게 가자라고 이제 가죠. 그런데 이 아이가 여기서 넘어집니다. 어우, 예, 넘어졌죠. 굉장히 아플 것 같은데 또 이 아이 씩씩하게 울지는 않습니다. 아빠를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아빠가 가서 아이를 업죠. 우리 남이나 북이나 아버지들의 마음은 또 똑같은 것 같은데 아버지가 들쳐 업고 아이와 함께 내려가죠. 이 축대가 이렇게 쌓여 있고 여기 걸어가는데 이 문은 이게 철조망입니다. 지금 이렇게 길이 나 있는데 이 길로 내려오면 압록강이고요. 동네 아이들이 지금 모여서 놀고 있는 장면이네요. 가위바위보를 하나요? 아이들이? 그렇죠? 네, 가위바위보를 하려고 합니다. 아이들이 재밌게 놀고 있고요. 자, 이 집으로 한번 가보면 이 남성은 이 집 주인이겠죠? 지금 네, 집 안으로 들어가고 있는데 아까 여성이 들어간 그 방인 거 아마 자세히 보려고 해도 더 이상 보이지는 않고요. 자, 요 구두, 여성이 신고 온 구두인데 뭐 우리가 신고 다니는 일반 구두랑 별반 다를 바 없어 보이고요. 이게 너와집이죠. 북중국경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너와집인데 길이 이렇게 올라가서 이게 대문입니다. 오른쪽이. 그리고 여기가 지금 부엌이, 부엌 앞에 솥도 있고 이게 화로인가요? 또 여기가 지금 밭인데 아이들이 또 나와서 여기 뭐가 있었는지 아이들을 한번 확대해 보면요. 이렇게 아이들이 뭔가를 지금 보려고 하고 있었던 그런 모습이고요. 똑같은 장소입니다. 아까 보셨던 집이고요. 여기가 이렇게 길로 올라갔죠. 문이었으니까.
네, 근데 페인트가 이렇게 다 벗겨졌는데 아까는 또 페인트가 작업하고 있었던 모습이라서 계절별로 한번 보면 겨울이 되면 이렇게 아까 여성이 걸어갔던 길이 여기고 대문이 여기였죠. 이게 부엌이고 이게 아이들의 놀이터로 지금 겨울에 썰매장으로 아이가 지금 썰매를 타고 이렇게 내려오는데 워낙 많이 타서 길도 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동네 아이들이 나와서 썰매를 타는 곳입니다. 개도 이렇게 있고요. 자, 여름이면 이렇게 변합니다. 아까 썰매를 탔던 이곳이 밭이죠. 집집마다 이렇게 밭을 경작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네, 여름이니까 아까 보셨던 그 집인데 여기에 여름에 밭이 경작되어 있고 집집마다 울타리를 쳐서 그 식량과 자기들이 먹을 것을 공급하는 것을 볼 수 있죠. 이 모습만 보면 우리의 아이들과 전혀 다를 바 없죠. 캐릭터가 그려져 있는 옷을 입고 있는 아주 귀여운 아이들의 모습인데요. 자, 여기가 철조망입니다. 이것도 다른 때인데 똑같은 장소입니다. 지금 이제 밭을 가려고 경작을 해놓은 모습이고요. 네, 오늘 영상 어떻게 보였습니까? 같은 장소이지만 계절마다 달리 보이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죠. 어떨 때는 아이들의 겨울 눈썰매장으로 활용되기도 하고 또 여름에는 그것이 생존을 위한 밭으로도 활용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작은 집에 한 식구가 살아가고 있는 모습도 볼 수가 있었는데요. 정말 그 모습이 평화롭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북녘 주민들이 살아가는 그 힘겨운 삶의 모습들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남북한 주민들이 함께 행복할 수 있는 그날을 간절히 기대해 봅니다.